자, 얘 같은 경우에는 2의 x제곱, 3의 y제곱은 24 했으니까 각각 2의 x제곱은 24가 된다, 3의 y제곱은 24가 된다 라고 표현해 주는 거야. 그럼 이건 x는 로그 2의 24가 될 거고 y는 로그 3의 24가 되는 거 아니겠어? 그럼 이거는 로그 2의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인 거잖아. 그럼 요거 정리해주면 로그 2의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2의 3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거는 3 더하기 로그 2의 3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로그 3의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니까 얘는 로그 3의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3의 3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이거는 3 로그 3의 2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야. 그때 이거 두 개를 뭐 해달래? 곱해달랬지. 자, 그럼 그거 해볼게. X 빼기 3, y 마이너스 1을 계산해달랬으니까 3 플러스 로그 2의 3 빼기 3, 3 로그 3의 2 더하기 1 빼기 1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이렇게 3 없어지고 얘는 1 이렇게 없어질 거거든. 그럼 결국에 로그 2의 3 곱하기 3 로그 3의 2거든요. 자, 여기서 하나 알아두고 갑시다. 우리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는 로그 a분의 로그 b로 바꿀 수 있고 로그 b분의 로그 a로 바꿀 수 있어서 이렇게 없어져서 얘는 1이 될 거야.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숫자는 앞으로 데리고 와서 3 되고요. 얘네 둘만 계산해주면 그 값은 1이 될 거야. 그럼 3 되겠죠?